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예, 코인 텔레그래프트 뉴스에서 리플은 ODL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지난 이번 1분기에 이제 XRP 판매를 2배가 증가했다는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예, 리플사는 이번 1분기에 총 1억 5,034만 달러 상당의 이제 XRP를 팔았다고 하는데, 이제 이는 XRP 기반 ODL 제품을 국경을 초월한 지불에 사용하는 고객의 더 높은 참여 영향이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리플은 특정 고객의 ODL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 XRP 유동성을 증가시키고 사전 자금 조달의 필요성을 없애고 즉각적인 글로벌 지불을 가능하게 하는 일환으로 ODL과 주요 인프라 파트너를 지원하기 위한 판매에 계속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XRP 고래의 이제 지갑 수도 308개에서 319개로 이제 3.5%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 지갑에는 적어도 1000만 개 XRP가 이제 들어있고, 또한 100만 개에서 1000만 개 사이에 XRP 지갑도 1125개에서 1196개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포캐스트에서 법원은 SEC에 XRP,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대한 리플의 내부 문서를 제공하도록 명령을 했다는 이제 기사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이 기사가 소송 관련해서 리플의 이제 호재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플에 대한 또 다른 이제 법정 승리에서 미국 판사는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를 논의하는 내부 기관 문서, 메모 또는 공식 입장 문서를 이제 공개하도록 명령을 했다고 하는데, 기사를 이제 요약하자면은 리플사가 SEC에 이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증권법에 해당이 안 되는지 이제 이의를 제기했었죠. 그러면서 이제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 내부 정보를 이제 SEC에 이제 전체 공개를 이제 요청했습니다. 뭐 이메일이나 통화 기록, 문건 등을 이제 요청했는데 이제 SEC에서는 판사에게 이런 내부 정보는 공개는 이 재판에 불필요하다. 그래서 공개를 할 수 없다고 이제 강력히 SEC도 이제 이의를 제기했죠. 하지만 이제 오늘 이제 이번 소송을 맡은 이제 넷번 판사가 SEC 측에 이의 제기를 이제 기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리플사가 요구한 정보를 이제 모두 이제 요구하라는 이제 기사인데, 그래서 저는 뭐 처음부터 이제 말했듯이 이번 소송도 결국에는 이제 리플사의 승리나 적어도 이제는 원만한 합의로 이루어질 거라고 이제 예측을 했었고, 현재까지는 그러한 흐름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고 분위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리플은 이제 현재 뭐 1,800원, 1,900원대에서 계속 이제 지루한 이제 횡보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일주일 넘게 계속 1,800원, 1,900원대에서 이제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 많은 홀더분들이 이제 또 다시 이렇게 막 지치고 힘드시고 그냥 그러실 거예요. 예. 하지만 저는 언제나 그렇듯이 다른 코인이 뭐 100%, 1000% 오른다고 해서 그냥 그런 것을 쫓아다니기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코인, 제가 들고 있는 코인에 집중하면서 그냥 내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분명히 이제는 리플 차례도 이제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인내하지 못하고 계속 이제 샀다 팔았다, 이거 샀다 저거 샀다 이제 많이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순환 펌핑이 돌면서 이제 지금까지 큰 상승이 없었던 리플이나 뭐 스텔라 뭐 이런 코인들한테도 차례가 올 것은 저는 너무도 당연한 거라고 보기 때문에, 뭐 최근에 이제 도지코인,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 많이 올라서도 뭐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이제 기다리면 리플도 그만큼 크게 오를 거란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건데, 그럼 이제 사람들은 아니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거 타서 그 상승분을 먹고 팔았다가 리플 다시 타면 안 되냐, 그러면은 수익을 극대화 할 수 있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재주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이제 이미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이 많이 올랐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뭐 들어갈 생각이 전혀 없고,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을 제 차례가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기만 하는 거예요. 예. 이더리움 클래식 차트인데 저는 뭐 현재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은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도 그냥 과거에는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3,000원대, 4,000원대, 5,000원, 8,000원대, 저도 이때까지는 한 8,000원대까지는 <clears throat> 저도 그냥 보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지금까지 들고 있지 못하고 이제 중간에 조금만 먹고 이제 익절을 한 건데, 결국에는 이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렇게 이때 이제 매집해둔 사람들은 지금까지 이제 엉덩이 무겁게 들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지금 큰 이제 상승을 지금 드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예. XRP도 지금 뭐 현재 1,000원 밑에 있을 때 200원, 500원, 뭐 800원 이렇게 들고 계신 분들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자기 차례 오면 이렇게 큰 상승을 먹을 수 있다고 봐요. 예. 하지만 중간중간에 계속 샀다 팔았다고 이것 탔다 저것다 하는 사람은 당장은 수익을 낼 수는 있어도 결국에는 이렇게 엉덩이 무겁게 있다가 이런 큰 상승이 나줬을 때 이런 큰 상승분을 다 먹을 수 있는 사람은 결국에는 인내를 가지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뭐 7,000원대에서 8,000원대까지 굉장히 이제 지루한 박스권에 갇혀 있을 때도 계속 인내하면서 이제 장기 홀딩을 해온 사람들이 결국에는 지금 이제 이렇게 큰 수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예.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제 이때 샀어도 지금까지 온전하게 수량을 지키면서 들고 있는 사람은 극소수일 거란 말이죠. 대부분이 뭐 중간에 뭐 이때도 팔았을 거고 이때도 많이 팔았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XRP의 가치를 믿고 미래 가치를 보고 장기 홀딩을 하는 것처럼 이더리움 클래식에 관한 강한 확신을 갖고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런 큰 수익을 지금 얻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때부터 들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뭐 20만원, 16만원 이때 매도해도 20만원 고점에 매도 안 하고 지금 매도해도 거의 20배가 넘는 큰 수익을 지금 보고 계신 건데, 그런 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을 먹을 자격이 있는 겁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이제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은 갖고 있지 않지만 XRP를 지난 3년간 이런 바닥 구간 때 저는 이제 매집을 해왔고, 그리고 이제 XRP는 뭐 현재 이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위치를. 예. 그래서 이제 XRP도 조만간 내 차례가 오면 저도 이렇게 뭐 최고점에 익절은 못하더라도 이 정도 선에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뭐 제가 들고 있는 수량의 뭐 10%만 익절해도 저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런 관점으로 보면서 길게 보면서, 예, 홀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XRP가 다시 또 이제 슬슬 또 욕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예, 다시 또 이제 리플에 또다시 이제 까기 시작하면서 역시 리또속이다, 되게 못 간다고 하면서 또 이렇게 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찌됐든 <clears throat> 지금까지 이제 홀딩 해오신 분들은 조금만 더 인내하면서, 예, 리플 차례가 올 때까지 인내하면은, 예, 리플 형제들도 리플이 가주면, 예, 같이 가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예, 조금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예, 오늘 방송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